자, 우리 현대로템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현대로템 굉장히 좋은 반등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제가 몰릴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공적으로 운영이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돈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현대로템이 여러분들 오늘은 장 초반부터 약간의 거래대금 나와주면서 반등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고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나오는 하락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우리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유행하던 테마가 전부 다 하락이 나왔잖아요. 원전도, 방산도, 에이아이도 동시다발적으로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자, 왜 그랬어요? 그동안 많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약간의 시세 차익으로 나오고 있다. 그리고 플러스로 트럼프의 관세 압박 때문에 거래대금이 몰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근본적인 이 회사의 펀더멘탈, 가치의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 수급적인 하락이 좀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결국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몰리고 미국 시장 상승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도 이번에 신고가를 달성했잖아요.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국내 시장으로 크게 모이면서 회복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 지금이 뭐다? 오히려 이러한 하락이 나왔을 때가 바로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절호의 찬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번에는 꼭 현대로템으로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매수 매도는 제가 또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현대로템 제가 얼마에 매수 타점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구일부터 십이만 원 이하 가격에서는 우리가 적극 매수를 해야 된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자, 십이만 원 이하 가격이 언제였습니까? 이때잖아요. 제가 이때부터 계속 여러분들에게 적극 매수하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제대로 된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주님들이 현대로템이니까 그냥 편하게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대응 전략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현대로템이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거 뭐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크릿, 비밀, 급등주 진짜 매일 공유드리고 있죠. 하루 평균 둘에서 세 종목은 꼭 공유를 드리고 많이 드릴 때는 네다섯 개도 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급등 종목 어떤 거 있었냐? 평소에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에프에스엔 급등 나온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역시나 제가 에프에스엔 사라고 말씀드린 뒤에 십오 분 만에 바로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수익 많이 냈었죠, 당일에. 자, 그리고 동방도 제가 한번 드렸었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가는 거 어떤 거? 엘에스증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중장기로 보유를 하면서 추가 수익 현재 많이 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드렸던 건 또 어떤 거? 미트박스 빠르게 싸서 우리가 수익 보자라고 제가 매수가 추천드리고 바로 당일에 급등 나와주면서 우리가 당일 수익 역시나 냈었죠. 이런 식으로 매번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좋은 수익 꼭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목표 금액 반드시 한번 달성해 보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긍정적인 리포트가 좀 많이 올라왔었죠. 유진투자에서도 여러분들 현대로템 목표 주가 상향, 폴란드 케이투 이 차 계약 이어 중도 등 추가 수주 전망이다 라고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폴란드부터 시작해서 지금 선진국의 레일 수주 증가 추세가 진짜 현재 가파르다라는 거예요. 단기 목표가가 얼마? 이십사만 오천 원도 나왔습니다. 이번에 폴란드 수주 뭐 중요해요. 정말로 중요하지만 핵심은 뭐예요? 그 폴란드 수주를 스타트로 많은 다양한 선진국에서 이러한 수주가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같이 올라왔던 뉴스가 어떤 거였냐? 구조 잭팟은 뭐다? 신호탄이다. 이 폴란드가 여러분들 우리 수주 금액이 구조 정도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다? 결국 신호탄이다라는 겁니다. 유럽에 본격적으로 진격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번에 폴란드 수주 관련해서 수주가 확정되면서 굉장히 큰 매수세가 매출이 현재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이 폴란드 수주만 해도 사실 굉장히 거대한 수주가 맞거든요. 근데 동시에 유럽 쪽에서도 이러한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게 핵심 포인트다. 현재 노후 전차 수요가 굉장히 논의가 되는 나라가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루마니아도 있고 슬로바키아, 모로코, 유에이이, 사우디, 인도 등 상당히 많거든요. 이번에 폴란드 추가 계약 내용이 공개가 되면서 다른 국가들과의 협상도 논의가 될 예정이라서 하루 이틀간은 단기적인 테마요? 아니에요. 굉장히 큰 수급 받으면서 중장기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어떤 호재 또한 올라왔냐? 디비증권에서 현대로템 폴란드 계약 관련해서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역시나 같이 또 한번 올라와 준 그런 상황입니다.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목표가 상향이 나온 거예요. 규모 자체는 작년이랑 이제 똑같은 물량 백팔십 대 수준이랑 똑같았는데 이번에는 사 점 오조 원의 두 배인 구조 원 정도에 나오면서 구조 원 수주가 받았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기술력은 올라가고 프리미엄이 붙어서 판매가 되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만큼 세계 각지에서 현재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추가적인 수주가 당연히 다른 나라에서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결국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타이밍을 무조건 수익으로 가져가야 된다. 큰 수익 보는 타이밍이라서 무조건 이번에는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이때는 꼭 매도하세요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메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현대로템이니까 그냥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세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현대로템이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급등 추천주 진짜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둘에서 세 종목, 많으면 네다섯 종목 이상까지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꼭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수익 냈으면 좋겠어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번에 드렸었던 종목 어떤 거 있는지 잠깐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잖아요. 미트박스 관련해서도 우리가 당일 단타 수익 냈었고요. 자, 그리고 어떤 거 엘에스증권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중장기로 가져가야 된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프에스엔 관련해서도 무조건 매수하자 여러 번 강조를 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말하자마자 십오 분 만에 바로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당일 수익 봤었죠. 이런 식으로 급등주 추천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수익 많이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목표 금액 달성하러 가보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